아이스, 아이스링크.
아이스크림 또 먹.
지금 우리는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우리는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해, 서영이는 하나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위에서 내려다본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
할아버지 이름 뭐야? 이우상.
<laughs> 엄마한테 얘기 좀 하세요. 여기. 여기다 대고 엄마한테 얘기 좀 해보세요.
메롱.
우리 풍선 타고 구경 엄마 그러고. 일단 녹음되는 거야 이거.
엄마?
응, 엄마한테 얘기해봐. 빨리. 풍선 위에 타고 가, 가는 거예요. 그러고.
군산 위에 타는 거예요.
하나도 안 무서워요.
합니다.
곤돌리가
우와.
근데 이게 또 괜찮은 것까지 올라탔네. 아, 그걸 탔어. 아틀란티스를 탔어야 돼.
바이킹, 바이킹 타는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한다.
아틀란티스가 인기 제일 많아.
헐, 헐.